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루 대표입니다. 자, 오늘 파헤쳐볼 종목은 일진전기입니다. 오늘 오후장 들어서 또 전력 설비 관련주들이 또 시세를 보여줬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일진전기 과연 더 상승할 폭이 남아있는 건지, 가지고 있는 재료나 모멘텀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앞서서 시그널경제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양봉뉴스 검색하신 뒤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진전기 제가 준비한 자료, 파란색 자료를 좀 보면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이 좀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일진그룹 계열의 종합 중전기 제조업체다. 그리고 각종 전선, 전력기기를 전문적으로 제조, 판매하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왼쪽 일진전기하고 재료 분석에 보시면 이 일진전기 전선사업부가 국내 전선 시장에서 LS전선이 제일 크죠. 그 다음에 대한전선, 이런 전선 업체들 다음 가는 3, 4위권의 시장 지위를 현재 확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특징적인 거는 국내 유일하게 초고압 변압기를 생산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또 국내 유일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줬죠. 그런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전에 앞서서 이 전력, 전선, 전력망 관련 섹터들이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건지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먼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기사인데요. 자, 이 기사를 보시면 지금 전력, 전선, 전력망 기업들이 바빠진다. 왜? 노후 송전망 교체 이슈가 있기 때문이다. 왜냐면 자, 지금 시장의 가장 큰 이슈는 데이터 센터인데요. 이 데이터 센터라고는 하는 거는 이제 AI죠. AI. 이 AI를 이제 대표하는 것들이 뭐 로봇이 될 수 있고, 자율주행이 될 수 있고, 기타 등등 지금 이제 시장을 혁신하는 대부분의 그 첨단 산업이 AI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AI를 가동시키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또 데이터를 가공하고 전송하고 저장하는 그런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근데 어떻다? 이 데이터 센터가 사용하는 전력 소모량이 어마어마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이슈들이 나오고 있냐면 지금 굉장히 노후화됐거든요. 인프라를 설치를 하고 나서 교체 시기가 지금 다가온 거예요. 거기다가 데이터 센터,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죠. 이게 먹통이 되는 바람에 이제 관련해서 뭐 통신망이 끊기고 항공, 뭐 금융, 기타 등등 이런 이제 일상생활에 차질을 빚게 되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빅테크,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빅테크들의 이제 미국 시장에서부터 하락이 나왔어요. 그만큼 이 데이터 센터가 지금 포화 상태이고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는 그 전력 수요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걸 좀 반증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기사를 좀 체크를 해보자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인공지능과 데이터 센터 수요의 증가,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데 송전망이 어떻다? 굉장히 노후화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력망 투자가 증가하고 있다. 그러면서 국내 전력기기 전선회사들의 투자가 활기를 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시면 지금 2022년에 비해서 지금 거의 5배 넘는 수준이 2030년에 전력 사용으로 쓰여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인프라가 노후화된 미국 시장을 중점적으로 해서 미국뿐만이 아니라 지금 글로벌 시장 전체가 비상이에요. 비상인 상태다. 거기다가 지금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노후화된 16만 킬로미터의 송전망을 교체하겠다. 이런 발표가 나오면서 요 이제 수주를 누가 하느냐. 국내 전선 관련주들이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수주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쉽게 말해서 일반 그냥 공장에서 쓰이는 전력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첨단 산업이죠. 첨단 산업. 아까 말씀드렸던 AI로 비롯한 이제 첨단 산업에 들어가는 전력 의존도가 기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산업에 비해서 다른 산업에 비해서 8배가량 많다라는 거예요. 8배가량 많다. 근데 지금 그것들을 충당하기 위한 어떤 시설이라든지 인프라라든지 그런 것들이 뒷받침돼주지 않기 때문에 미국에서부터 어떻게 정책적으로 예를 들면 인프라 투자 같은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16만 킬로미터의 송전망을 교체하겠다 이렇게 발표한 것처럼 이 정부에서부터 이런 인프라 투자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진전기에 대한 내용들을 좀 볼게요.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렇게 생산을 해서 그걸 이제 송전으로 바꾸는데 그 사이에 들어가는 게 변압기인데 그 변압기를 만드는 국내 유일의 초고압 변압기를 생산하고 있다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진전기 기기 케이블을 또 동시에 생산하는 세계 유일한 그런 기업이다. 지금 현재 글로벌 위상이 확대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또 하나 있어요. 자, 최근 기사입니다. 2024년 6월달 기사이고요. 내용을 좀 보시면 일진전기가 지금 해외 사업 비중을 올해 50%까지 확대하는 것이 목표다. 아까 설명드렸던 미국뿐만이 아니라 중동, 동남아 이런 전력 인프라 수요를 잡아서 성장 기반을 확충할 방침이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미국 변압기 시장이 개화가 되면 대형 수주들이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고, 거기다가 지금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전선 설비 증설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또 결정을 한 바가 있거든요. 자, 그렇게 됐다라는 거는 회사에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미국 변압기 시장, 그다음에 유럽, 중동, 케이블 시장 이거 다 충당을 하려면 당연히 납기를 맞추기 위해서 공장을 증설하고 또 설비도 증설을 해서 그 납기를 맞춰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앞으로의 시장에 대비하기 위한 유상증자도 진행이 되어 있고 앞으로 수주 모멘텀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일진전기는 전력기기와 케이블을 동시에 제작 생산하는 세계 유일의 기업이고 송변전 및 배전 사업에서 사용되는 케이블과 중전기를 모두 다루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력, 기술력도 굉장히 뒷받침되고 있어서 이제 글로벌 고객사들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미국 동부의 에너지 전문 기업과 창사 이래 최대인 4,318억 원 규모의 초고압 변압기 공급 계약을 맺었고, 앞서 2020년에는 미국 시장에서 품질과 기술력을 인정받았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해외 글로벌 시장의 러브콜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매출과 실적 부분에서도 굉장히 급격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진전기 올해 1분기 3,410억 원의 매출과 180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매출은 13.5%, 영업이익은 9% 증가를 했다. 실적은 최근 5년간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재료들을 보고 이런 영업이익이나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탄력 있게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주가는 많이 올라왔지만, 저점 대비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국내 유일의 초고압 변압기를 생산을 하는 그런 기업으로서 전력 설비 섹터들이 또 다 같이 조정을 마치고 반등을 하게 되면 또 먼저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많이 올랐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작년 말부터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2023년부터 2024년 초반까지만 해도 굉장히 추세를 만들어 가면서 올라와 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올해 3월달 들어서 전력난 그리고 이 전력 설비 쪽이 주도 섹터로서 움직여 주다 보니까 이렇게 급격한 상승도 나와줬습니다. 다만 지금 상승하고 나서 이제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지만, 전고점 돌파를 못하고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지만 좀 큰 추세로 봤을 때는 여전히 주봉으로 좀 봐볼게요. 여전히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고 바닥에서부터 이제 올라오면서 대시세를 또 만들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만들어놨던 2009년, 2010년에 만들어놨던 전고점 돌파를 이제 올해 초에 했죠. 올해 초에 하고 나서 이런 전고점 돌파 이후에 이 구간이 다시금 지지 구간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다. 지금 현재 구간도 여전히 이제 고점 부근이긴 하지만 추세적으로 아직 꺾인 게 아니고 여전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정받을 이런 시기, 지금도 60일 이평에서 좀 조정을 받았지만 꼬리 달리면서 말아 올리는 이런 그림들을 봤을 때 충분히 이 AI와 전력 설비, 그 다음에 인프라 투자에 대한 모멘텀이 붙어준다면 또 먼저 올라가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요즘 시장이 너무 주도 섹터들이 빠르게 움직이고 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를 하시더라도 이전 고점, 요런 고점 부근에서는 한번 이제 수익을 챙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전고점, 이전에 만들어 놨던 최근 전고점 돌파 여부를 보면서 익절가를 좀 높여서 높여서 따라가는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파헤쳐본 종목은 일진전기라는 전력 설비 관련 섹터에 있는 종목이고요. 오늘도 한 5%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전고점 돌파해줄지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전고점 돌파 여부 나오면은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 저는 다음 종목 파헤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